K조선 중국을 박살낸 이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요즘 조선업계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중국을 완전히 눌러버렸다는 소식 들으셨습니까? 글로벌 경기 침체라는데 왜 한국 조선사들은 역대급 수주를 기록했을까요? 그것도 엘엔지선만 사백육십사억 달러어치나요? 중국은 왜 갑자기 영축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국이 중국 조선사를 제재했거든요. 중국산 선박 입항 제한, 보조금 규제, 결국 발주처들이 한국으로 눈을 돌린 겁니다. 카타르, 미국, 유럽 줄줄이 K조선으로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이 세 개 회사가 이천이십육 년 수주 목표만 사백육십사억 달러, 고부가 엘엔지선 위주로 수익률도 엄청납니다. 심지어 미국 선사랑 계약한 건 무려 일 점 오조 원 규모랍니다. 엘엔지선은 기술 싸움입니다. 마이너스 백육십삼 도 극저온을 버티는 화물창 기술 아무나 못하거든요. 중국은 납기 지연, 품질 문제로 외면당했고 한국은 점유율 팔십 퍼센트 이상, 그야말로 독보적이죠. 케이씨 이 모델 국산화로 프랑스 지티티 기술 의존도 낮추고 칠조 원 이상 로열티도 아낄 수 있다니 대단하지 않습니까? 중국은 저가 공세만 믿다가 기술력에서 무너졌습니다. 엘엔지선은 단가가 아니라 신뢰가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업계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중국 한방에 박살났다고요. 이젠 반도체만이 아닙니다. 조선업도 K산업의 주역입니다. 세상은 바뀌고 있고 한국 기술력은 그 중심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조선업의 황금기를 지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모든 투자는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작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